그 전염병처럼 충치 세균이 뭐 전염될 가능성이 있다.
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요. 글쎄요. 그렇게 그 전염이 되나요?
예, 뭐 무슨 유행병처럼 전염되는 건 아니지만 예, 주로 부모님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옮는 거라고 봅니다.
네네.
근데 충치 자체가 옮는 게 아니고 충치를 일으킨 주된 원인 세균이 있는데 그 세균들이 옮아져요.
네.
그래서 뭐 어머님이 충치가 많으신 아이들이 뒤따라서 아이들도 충치가 많은데 그게 뭐 유전이냐고 와서 물어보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유전이라기보다는 그렇게 감염되어서 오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네. 아이들 그냥 이쁘다고 뽀뽀하고요. 또 뭐 음식물 할 때 왜 뜨거우면 엄마 입에 한번 쑥 넣었다가 <laughs> 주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런 것들이 어떻게 이렇게 건강을 따지고 보면은 조금 위험한 일이기도 하다고 보거든요.
칫솔모가 이렇게 부딪혀 있는 경우, 맞물려 있는
예.
예.
경우에도 전염이 될 수 있다면서요?
그렇죠. 얼마 전에 무슨 공익 광고에 보니까 컵 안에 칫솔 모아놓고 우리 가족이 다 모이는 시간 그랬던데 그건 옳지 않습니다.
예.
좀 나눠서 보관하시고.
네.
네.
예.
저는 아이 이가 나기 전에 왜 가제 수건에 소금을 약간 묻혀갖고 닦아줬는데
예. 네.
예.
친구들 이도 없는 애를 물 이빨을 닦냐고 그러더라고요.
아, 예.
<laughs> 근데 왠지
예.
네.
이는 없지만 입안에는 어떤 뭘 먹으니까 청소를 해줘야 된다는 생각을 가졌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 아이들이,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입안이 개운해지는 느낌들에서 오는 좋은 느낌들을 배우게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네.
참 이 아이들의 치아, 그 뭐 이제 그 또 빠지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또 아주 그 굳건한 치아들이 또 이렇게 딱 보기 좋게 치열도 아주 고르게 이렇게 나는 것이 모든 부모님들의 바람일 텐데요.
예.
그런 것도 그 전니라고 그러죠. 전니 관리를 좀 잘 해야 되는 건가요?
예, 예. 당연히 그렇죠. 저희들 단축 꿰일 때 보면 하나 잘못 꿰지면 연속돼서 잘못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 치아들도 전니도 적어도 어떤 치아들 한 10년 정도 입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를 아주 잘 해주셔야 되고 전니 관리가 잘 못 됐는데 영구치가 잘 날 거다라고 기대할 수가 없죠.
예.
뭐 옛날부터 3살 버릇이 여든 간다고 이 관리하는 습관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
충치 질환도 마찬가지로 어렸을 때 생기면 어른이 돼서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죠.
네.
아이들의 양치질 습관을 좌지우지 딱 해서 올바른 습관만 딱 길들여 주시면은요, 나중에 어우, 또 뭐 치열 교정한다고 교정비도 그거 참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가장 올바른 양치질하는 방법이 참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예.
요런 거는 계속 좀 들어도 저희가 좀 간과하기 쉽기 때문에 한 번 더 좀 설명을 해
네.
네.
주시죠.
예.
그리고요, 지금이 방학이잖아요.
네네.
우리 아이들이 엄마 말은 괜히 무시하는 경향이 있고요. 의사 선생님 말은요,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 아이들 굉장히 신뢰를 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이런 점은 정말 이가 썩는데 안 좋아요라고 확실히 얘기를 좀 해주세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제 아주 어린 아이들, 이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치아가 없을 때에도 잇몸을 잘 닦아주실 필요가 있고요.
네.
이제 앞니만 나왔을 경우에는 골무 모양으로 되어 있는 칫솔을 쓰시면 돼요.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어금니들이 한 18개월쯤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때부터 이제 어린이용 칫솔을 쓰시도록 하시고요.
네.
그 어린아이들 치아를 닦아줄 때는 항상 눕혀놓고 닦아주세요. 위를 바라다보게.
아, 이렇게요.
허벅지 사이에 눕혀서 닦으시면, 치과에 가면 환자들 다 눕혀서 보잖아요.
네네네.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이게 제일 잘 보여요.
아,
아,
구석구석 보시면서 닦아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마주보면서 닦으면 잘 안 닦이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만으로 한 8돌, 그러니까 한 3학년 정도 되면 치과에 가시면 그 치과위생사라고 전문가들이 있어요.
네.
이 닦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가르쳐 주시죠. 예.
네.
그런 분들한테 한번 교육을 받을 필요가 있죠.
네. 여기 모형하고 이제
음,
네.
칫솔하고 준비를 해갖고 오셨는데요.
음,
어떻게 해야 올바른 방법인지 좀 알려주세요.
왜 마루장을 빗질을 하려면 결 따라 쓸잖아요.
네.
네네.
이 치아를 항상 치아가 자라는 방향으로 닦아주셔야 돼요. 아랫니는 위쪽으로 이렇게, 윗니는 아래쪽으로 쓸어내리시고요.
올려서, 내려서, 예.
음,
옆으로 닦으시면은 음식물이 오히려 틈에 가서 끼게 되고 이 모서리 부분이 파일 수가 있어요.
아,
아,
그래서 어금니 부분들이나 앞니들은 치아가 자라는 방향으로 닦아주신다는 거고요. 안쪽도 마찬가지로 돌려서 닦으시고, 어금니는 씹는 면에 칫솔을 올려놓고 양쪽으로 떨듯이 닦아주시면 돼요.
음,
아,
네.
근데 아이들한테 가르쳐 주셔야 될 제일 큰 거는 돌아다니면서 닦지 않고
네.
음,
거울 보면서 안 닦이는 데가 어딘지를 보면서 닦는 습관만 들여주셔도 훨씬 좋죠.
음. 아까도 저기 칫솔끼리 칫솔을 통해서 세균이 감염될 수 있다고 하셨는데 아이들 그 칫솔을 교체해주는 시기는 어느 때가 적당하며 또 요즘 전동 칫솔 많이
네.
많이 사용하죠.
사용하시잖아요. 그 아이들이 아무래도 구석구석 닦기 힘든데 전동 칫솔은 그래도 대기만 하고 있으면 닦여주는 느낌이 드는데 그게 혹시 더 좋을지 권장해도 될 만한지요?
네. 예. 예, 예. 저희들이 이제 그런 전동 칫솔의 경우에는 차 세차하는 거랑 비슷한 비유를 하거든요.
네. 아,
손으로 잘 닦는 것보다는 기계로 닦는 게 조금 약하지만 대충 닦는 것보다는 좀 낫죠.
난 낫고, 아,
그래서 저도 아침에 좀 급한 시간에는 전동 칫솔을 쓰는데요.
네.
또 뭐 전자파 나온다는 얘기도 있고 그러니까 좀 생각해 볼 게 있겠죠. 근데 칫솔은 그 칫솔 끝이 벌어지면 바꿔주셔야 돼요. 근데 뭐 칫솔을 씹는 아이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 달도 안 돼서 바꿔줘야 되는 아이들도 있는가 하면 보통 두세 달에 한 번 정도 바꿔주면 무난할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네. 그 오복 중에 하나라고 하는 치아 조금만 신경 쓰면은 오래오래 영원히 나의 동반자로 함께 할 수 있을 텐데 참 아쉽네요.
예. 그렇죠. 예.
그죠?
그 습관이 참
예.
네, 나중에 성인이 됐을 때 활짝 웃을 수 있는 치아를 가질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을 가지고 있는 어머님들에게 당부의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중요합니다. 네. 네. 어머님들이 제일 그 음식을 준비하실 때 아이들 거라고 따로 준비하시는 경우를 많이 보거든요.
네.
더 달거나 더 부드럽거나. 사실 그런 것들은 좋지 않습니다.
네.
어렸을 때 입맛이 사실 평생 가거든요.
예.
네.
우리 지금 맛있다고 하는 음식들은 다 어렸을 때 먹어본 걸 맛있다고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어렸을 때 너무 단 것에 익숙해지면 평생 그것을 먹게 되고 그것에 따르는 다른 건강상 이런 게 너무 많죠.
네.
그래서 좀 아이들한테 음식을 조금 거칠게, 야채나 과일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먹여주시고요. 그런 걸 저희들이 청정식품이라고 그러는데 먹는 것 자체가 이를 닦아주는 효과가 많이 있어요.
네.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습관을 들이는 거잖아요.
예.
아이들이 일찍 자고 일찍 깨어나는 습관을 들여주는 것처럼 자기 몸을 스스로 돌보는 습관들, 이 몸을 잘 씻고 치아를 잘 닦고 이런 습관들을 어렸을 때부터 들여주시고, 또 하나 부탁은 이제 치과의사로서는요,
네.
네.
치과를 좀 무서운 데가 아니고 병나기 전에 좀 미리미리 가서 이렇게 좀 검사 받는, 그래서 관리받는 곳이라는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아파서 가지 말고 미리미리 좀 예방을 하시라는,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어머님들이 혹시 입안에 충치가 있으신 분들은 아이가 치아가 나면 치과에 가셔가지고 등록을 하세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시는 게 나중에 더 나빠지기 전에 미리 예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아이들의 치아 관리에 대해서 절실하게 필요했던 부분을 아주 잘 가르쳐 주신 것 같습니다. 이재철 원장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나?
네, EBS 살림의 여왕에서는 여러분들 주변에 계신 생활의 지혜를 갖거나 아니면 또 이 건강의 지혜 있으신 많은 살림의 여왕님들 모시고 싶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이 환경 호르몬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할 텐데요. 저희 아래 나가는 이 주소, 인터넷 주소로 여러분들의 궁금증 올려주시면 저희가 방송을 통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네, 내일은 색깔 있는 인테리어 제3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족 공간 인테리어 기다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오전 11시에 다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